제대로 돌아가는 것이 없는 한국 축구를 조금이나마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오만전에서 무조건 승리가 필요했는데 겨우 승리를 얻어냈습니다. 특히나 손흥민과 이강인이 골을 넣은 뒤 감독 쪽은 아예 무시를 하고 선수들끼리만 세레모니를 즐겨서 확실히 선수와 감독 사이에 어떤 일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홍명보는 팔레스타인에 이어 오만을 상대로도 전술 능력을 전혀 입증하지 못했는데 경기는 승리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전술은 찾아보기 힘들었고 선수들의 개인 기량으로 얻어낸 승리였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삼총사가 다한 경기였죠. 전반 십 분 만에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황희찬이 선제골을 터뜨리며 분위기가 좋았는데요. 하지만 전반 추가 시간 정승현의 자책골이 나와 분위기가 오만으로 넘어가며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심지어 후반전 막판까지 일 대 일로 팽팽하면서 한국이 쫓기는 분위기였는데 이 순간 모두가 손에 땀을 쥘 수밖에 없었던 게 한국은 무조건 승리를 해야 하지만 오만은 비기기만 해도 성공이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만 선수들이 노골적으로 침대 축구를 보여주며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넘어질 우리 선수들이 아니었죠. 이강인은 개인기에 이은 날카로운 패스로 후반 삼십칠 분 손흥민의 골을 어시스트했고 추가 시간 동안 교체된 선수들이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승리를 한 것입니다. 야유를 자제하기로 약속한 붉은 악마 응원단은 교민들과 합세해 경기 내내 응원전을 펼쳤는데요. 한국의 승리가 확정되자 선수단이 다가가 인사했고 팬들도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팔레스타인전과 같은 험악한 분위기는 연출되지 않아 다행이었죠. 정말 벼랑 끝까지 내몰릴 뻔했지만 귀중한 승점 세 점을 따내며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고 결과적으로 급한 불을 끄는데 성공하긴 했습니다. 이제 선수들은 충격의 팔레스타인전과 오만전을 뒤로하고 각자 팀으로 흩어지는데요. 다음 경기인 요르단전에 소집될 예정인데 요르단은 쉬운 상대가 아닙니다. 우리는 아시안컵에서 요르단에게 충격의 패배를 했었는데 그때 요르단 감독은 다섯 경기서 팔 실점한 한국을 필요 이상 존중할 이유가 없었다며 우리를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죠. 당시 클린스만이 이끌던 국가대표팀은 카타르에서 열린 아시안컵 준결승전에서 요르단에게 영 대 이로 완패하며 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경기 내용에서도 완벽한 패배였는데 한국은 요르단 상대로 유효 슈팅을 단 한 개도 기록하지 못하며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는데요. 당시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엄청난 기회였기에 후폭풍도 거셌습니다. 팀을 이끌었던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계약 기간이 남았음에도 경질을 피하지 못했고 클린스만 이후 한국은 정식 사령탑을 선임하지 못하는 상황에 빠져버렸죠. 아시안컵이 실패로 끝난 뒤 선수단 내 잡음이 겹치면서 고초를 겪으며 클린스만 감독 후임 선임 작업은 난항을 겪었고 삼월과 유월 A매치를 황선홍 감독, 김도훈 감독에게 임시로 맡기며 위험한 항해를 했습니다. 돌고 돌아 지휘봉을 잡은 홍명보와 클린스만이 축협의 사랑을 받는 인물이라는 점 빼고는 아직까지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요. 과거 파울루 벤투 감독을 선임한 김판곤 전 전력강화위원장은 좋은 내용의 훈련과 전술적 지향점, 방법론을 통해 선수들을 납득시키지 못하면 유럽파가 많은 현 대표팀의 지지를 받기는 쉽지 않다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벤투 감독은 부임 초기부터 선수들로부터 유럽 최고 레벨에 준하는 훈련에 만족한다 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것이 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벤투 감독이 대표팀을 끌어나갈 수 있는 최대 동력이 됐고 월드컵 십육 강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봅니다. 반면 클린스만 감독은 산만하고 빈약한 전술 내용, 짧은 소집에도 강도 높은 체력 훈련 위주의 구성으로 선수들의 외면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죠. 이미 클린스만 때 실패를 한번 겪고도 또 다시 모든 절차를 무시하고 홍명보를 감독으로 선임하며 이런 결과를 불러왔고, 홍명보는 감독직을 절대 수락하지 않겠다고 이리저리 말하더니만 나는 나를 버렸다 라는 어처구니 없는 말로 뻔뻔하게 감독직을 맡았습니다. 꾸준히 성장한 한국 축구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이라는 성과를 이뤘고 이제는 떳떳하게 월드컵 토너먼트 진출에 도전하는 팀이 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파울루 벤투 감독이 팀을 떠난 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지휘봉을 잡자 한국 축구의 쇠락의 길이 시작됐습니다. 클린스만 감독과는 십일 개월 만에 결별했지만 그 사이 한국 축구는 아시아의 종이호랑이로 추락해버렸습니다. 사령탑을 교체하면 당장 뚜렷한 축구 색채를 선보이긴 어려워도 단합, 승리 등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여럿 있습니다. 하지만 홍명보호는 경기력도 결과도 잡지 못했죠. 무색무취의 약팀, 전술보단 선수의 개인기로 풀어가는 팀, 이게 홍명보호의 개성이라면 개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역대급 선수단으로 평가받는 현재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선수들을 데리고 이 정도의 경기력밖에 보여주지 못한다는 게 참으로 안타깝고 화가 나는데요. 한국 대표팀에 현재 필요한 감독은 홍명보와 같은 매니지먼트형 감독이 아닌 벤투 같은 전술가형 감독입니다. 한국이 월드컵에 진출하기 위해 상대적으로 약팀과 싸워야 하고 본선 무대에서 강팀과 맞붙기 위해서는 전술적으로 뛰어난 감독이 부임해야 하죠. 그걸 증명한 게 벤투 감독이었습니다. 우리는 벤투 이후 전술이 없던 클린스만을 경질했지만 또다시 전술이 없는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긴 셈이나 다름없습니다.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은 수월하게 통과하던 한국 축구는 더 이상 없다고 봐야 할까요? 확실히 몇 년 전과는 비슷한 선수지만 다른 분위기, 너무나도 다른 경기력에 비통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네요. 어쩌면 이번 월드컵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웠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와 상관없이 모두의 가슴에 답답함을 남긴 월드컵으로 기억될 것 같네요. 일 승 일 무로 A매치를 끝낸 홍명보는 국회의 증인으로 출석해 감독 선임 비리에 대해 증언하는 일정이 남았습니다. 어느덧 사회 문제가 되어버린 감독 선임 건이 국회에까지 진출하게 됐는데요. 체육계 비리 관련해서 진종오가 체육계 비리 국민제보센터 중간 발표를 진행했는데 제보센터 개설 이후 들어온 제보는 총 칠십 건으로 종목별로는 배드민턴, 태권도, 사격, 빙상, 축구 등 각종 종목에서 비리를 제보해왔고 제보 내용으로는 협회 비리, 뇌물수수, 부정 선수 선발, 공금 횡령 등 쉽게 넘어갈 수 없는 중대범죄들이 꽤 많았다고 하는데요. 대한사격연맹의 경우 신임 회장 선임 과정에서 제대로 된 검증을 하지 않았고 선수 포상금 미지급 등의 문제가 발생했으며 이 과정에서 성과금을 직원에 먼저 지급했다는 의혹도 나왔다고 했죠. 게다가 축협을 정조준하며 대한축구협회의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선임 절차가 공정하지 못했다는 취지의 내부 제보를 접수받았다는 사실도 공개했는데요. 관련 자료를 수집 및 검토 중이며 오는 이십사일 질의에서 이 내용을 검증한다고 하니 과연 홍명보가 어떻게 답변할지 궁금해집니다. 정몽규도 빠져서는 안 되겠죠. 축구협회는 축구선수를 보호하며 우리나라 축구가 강해질 수 있도록 현장이 아닌 뒤에서 노력하는 기관입니다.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게 선수 보호겠죠. 하지만 우리나라 축구협회는 왜인지 모르게 정몽규 회장을 보호하기 위한 협회 같고 선수를 보호하는 행동은 전혀 하지 않는 이상한 축구협회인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 해외에서 뛰며 인종차별을 당해도 말 한마디 못했죠. 국가대표 주장 손흥민은 영국에서 뛰면서 수차례 인종차별 사건을 겪었고 심지어 최근에는 토트넘 동료 로드리고 벤탄쿠르까지 손흥민을 동양인이라며 비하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황희찬 사건이 터졌는데 황희찬은 스페인 마르베야 훈련장에서 지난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A 승격팀 코모 천구백칠과의 연습 경기 도중 상대 선수로부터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들었고 황희찬 대신 격분한 동료 다니엘 포덴세가 상대 선수를 향해 주먹을 날린 뒤 퇴장당하는 일이 발생했죠. 국가대표 선수가 해외에서 인종차별 사건을 겪었지만 대한축구협회가 나서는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황희찬과 손흥민 모두 국가대표의 핵심 선수들이지만 소속팀보다 축구협회가 선수 보호에 신경 쓰지 않는 느낌은 저만 느끼는 걸까요? 축구협회는 인종차별 관리감독의 책임이 있는 단체에게 따끔한 항의 한 번 못하고 있는데 이걸 과연 축구협회라고 부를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프랑스 축구협회장 펠리페 디알로는 유럽 축구연맹에서 집행위원회 위원을 맡고 있어 막강한 권력을 가진 인물로 알려졌는데 그는 아르헨티나 대표팀 선수와 지지자들이 부른 노래의 일부로 프랑스 대표팀 선수들에게 용납할 수 없는 인종차별적 차별적인 발언을 했다. 가장 강력한 말로 규탄한다 며 강력한 대응을 예고하며 자국의 선수들을 보호하는 태도를 취했습니다. 반면 대한축구협회는 해외파 선수들을 보호하려고 어떤 시도도 하지 않았으며 축구협회가 유이에프에이나 에프아이에프에이에 제대로 된 항의도 못하고 있으니 세계 축구계에서 동양인 선수는 인종차별을 당해도 제대로 이슈조차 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선수를 보호할 생각조차 없는 축협이 어떻게든 회장인 정몽규와 자신들이 뽑은 홍명보를 보호하려고 발악하다가 결국 국회 감사까지 받게 되는 게 참 아이러니한 점이네요. 국회 감사날이 기다려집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